뭐야 그게?
장인어른한테 말이야. 누가 선물로 전복을 보내왔어.
어? 아니 누가 그렇게 비싼 걸 보냈을까?
이 명.
아니 이 할망구 아니 이런 이런 걸 무턱대고 이렇게 받으면 어떡해?
왜?
아니 저 속셈이 따로 있어서 이런 걸 주는 건데 이런 걸 받으면 어떡해 그래?
아, 장, 장, 장인어른.
아니 이 사람들 안 되면 안 되는 줄 알지?
아빠 뭐해?
내렸구나.
응. 어, 이거 뭐야?
이거 전복이야. 너 하나 먹어볼래?
어, 징그러운데.
먹어봐.
음, 음, 맛이 뭐 이래?
아이.
아, 이거 되게 예쁘다. 할아버지, 제가요 집에 오다가요 어.
어.
할아버지랑 되게 닮은 사람을 봤는데요.
어.
얼굴에 이만한 점 있는 거예요. 되게 웃겼어요.
아 그랬어? 근데 이건 뭐야? 이건 뭐야?
아, 이거요? 아, 아빠가요 접대요 전복을 먹었거든요. 근데요 맛 되게 되게 없었는데요. 예쁜 거요 껍데기가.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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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씻어야지 뭐해? 내가 왜 하고 다니는 거야? 이게 뭔지는 알고 있어 이게? 어?
아, 왜 그래? 내 건데. 아, 아파.
너 이거, 응? 너 이거 도대체.